멋대로 뭐든 할 수 있어. 랩색 랩스타.
예! 이렇게 부르셨더라고. 쩔지? 쩔지? 지려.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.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하고 불렀었던 내 나이 연도 80 어쩌고 저쩌고 요! 예! 어휴, 멋져?
81세 리코도 질 수 없지.
나? 내가 왜 81세야? 죽고 싶어? 내가 왜 81세야? 뭔데? 왜? 나 이렇게 젊은 사람한테 81세라니 너무 실례 아니야? 아니, 내가 81세면 니네 지금 나한테 반말하면 안 돼. 존댓말 하세요. 존댓말 하세요. 그리고 아, 그래? 그럼 나 이제 완전 가불기네. 나 완전 지금 완전 할머니니까 너네 나한테 반말도 하면 안 되고 너네 나한테 이제 막 내가 함부로 말해도 이제 아무것도 못하네! 이 젊은 것들이 아주 그냥 늙은이한테 싸가지 없게 말이야! 이제 왜 뭐만 하면은 왜 뭐라 그러고 있다! 내가 왜 할머니야!
할머니 좀 모신다. 약 드세요.
<laughs> 나 약 안 먹어도 돼! 할머니 좋아했는데 미친놈아.
뭐야?
<laughs> 야, 할머니 좋아했는데는 너 미쳤어? 야, 그거는 내가 할머니여도 조금 그래. <laughs> 그건 내가 할머니여도 좀 그래. 그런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아.
뭐야?
효자 효녀일 수도 있지 크.
내가 무슨 효자 효녀야? 어? 그 설날에 보러 오지도 않으면서 니네가 무슨 효녀 효자요? 주소 주세요. <laughs> 오지마! <laughs> 오지마 이놈들아!
뭐야?
<laughs> 왜냐고?
안 깔려있어.
안 돼! 그러면 리콘 이만 가볼게요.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잘 자고 일어나요.